오후 두 시 멤버 우영이 백두산 부대로 입소했다. 우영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측은 구 일 오후 우영이 이날 오후 두 시 강원도 양구군 방사면 송현리 이십일 사단 백두산부대 신병교육대로 입소해 군 복무를 시작했다. 라고 밝혔다. 입소에 앞서 우영은 오후 두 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을 향한 손하트 사진을 남겼다. 오후 두 시 측은 긴 말 필요 없다. 오후 두 시 위 미친 재간둥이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라는 글을 덧붙였다. 이로써 우영은 옥택연, 준케 이에 이어 오후 두 시 위 세 번째 입대자가 됐다. 이천팔 년 오후 두 시으로 데뷔한 우영은 십 점 만점의 십 점, 하트비트, 핸즈업 등으로 활발히 그룹 활동을 펼쳤다. 이후 이천십이 년에는 솔로로 가수 활동을 이어가며 지난 일월에는 단독 콘서트를 열기도 했다. 특히 우영은 지난 십육 일 있었던 팬사인회에서 해당 행사가 마지막 일정이 될 수도 있다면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적응하면서 진짜 남자가 돼서 사나이가 돼서 여러분 앞에 서겠다. 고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. 와이티엔 스타지 승훈 기자, 제이아이더블유아이엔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 진제공는 제이와이피 엔터.